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새벽 두 시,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재 파이파파 게시판을 해킹 피해 사연들이 점령하고 있다. 한순간의 악몽, 그리고 털려버린 만 오천팔백사십육 개 피아이, 내 소중한 사 년의 결실이 사라지다. 지갑도 내가 만들었고 비밀구절은 노트에 적어서 보관했다. 피씨에도 휴대폰에도 저장하지 않았다. 노드 대행도 하지 않았고 보안에는 정말 철저히 신경 썼다. 그렇게 믿고 있던 나는 어떻게 해킹을 당할 수 있었을까? 오늘 내 인생에서 가장 허무하고 답답한 밤을 보내고 있다. 내가 평생 간직할 줄 알았던 희망은 이제 공허함으로 가득 찬 숫자로 남았다. 파이만 오천팔백사십육 개 금을 팔아서까지 매집했던 내 소중한 코인들. 사 년 넘게 꿈을 꾸며 채굴했던 시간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오늘 아침만 해도 오픈 mainnet 소식을 듣고 설렜던 나는 오늘 밤에는 지갑 잔고가 텅 비어버린 것을 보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나는 평범한 투자자였다. 파이코인의 가능성을 믿고 꾸준히 채굴해왔고 낙업 기간 동안 코인을 묶어두며 더 나은 미래를 그려왔다. 하지만 이 믿음이 한순간에 깨질 줄은 몰랐다. 다른 피해자들의 글을 보며 충격을 받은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갑을 열어봤다. 그리고 제이알브이로 시작하는 해킹 주소가 내 모든 것을 빼앗아갔다. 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도 계속 이어지는 피해자들의 호소, 글이 파이파파 카페를 점령하고 있다. 내가 털렸다는 소식을 확인하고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같은 경험을 토로하고 있었다. 댓글들은 분노와 허탈함으로 가득 찼다. 닉네임 혀엉스. 빼간 지갑 주소 좀 남겨주세요. 닉네임 사토시. 아, 저 또한 잠을 못 자네요. 이 정도면 코어팀에 제보해야겠습니다. 닉네임 팡팡파이. 금 팔아서 매집까지 하셨다니 상실감이 너무 크실 듯해요. 비밀구절 변경 기능이라도 있으면 좋겠네요. 닉네임 보라파이뚜비. 해킹해간 지갑 주소가 다른 피해자들 주소랑 같은 걸 보면 한 명의 소행인 듯합니다. 이건 개인 문제 같지가 않네요. 그동안 털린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었다. 대부분의 피해자들이 동일한 제이알브이 지갑으로 털렸고 탈취 시간이 비슷했다. 많은 피해자들이 모바일 부고장 스미싱과 관련된 정황을 제기했다. 오픈 mainnet 거래소 상장 공지 이후 해킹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는 의견도 있었다.
나는 지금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동안 보안을 위해 정말 철저히 대비했다고 믿었다. 비밀구절 관리. 비밀구절은 노트에만 수기로 적어두고 피씨나 휴대폰, 클라우드 등에 절대 저장하지 않았다. 지갑 로그인 방식. 지갑 로그인은 처음에만 비밀구절로 하고 이후에는 지문 인증만 사용했다. 스팸과 링크 차단. 의심스러운 링크나 스팸 메시지는 철저히 피했다. 그런데도 털렸다. 나와 같은 피해자들은 이런 공통된 경험을 가지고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거나 모바일 부고장 같은 스미싱 공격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하지만 나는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한 적도 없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 이 사건에서 가장 충격적인 점은 피해자들이 털린 지갑 주소가 모두 동일하다는 것이다. 제알브로 시작하는 이 지갑 주소는 도대체 누구의 것일까? 커뮤니티에서는 이것이 단순히 개인의 실수로 인한 비밀구절 유출 문제를 넘어선 보안의 허점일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닉네임 키키다. 뭔가 정보가 파이코인 측에서 해킹되어 어떤 한 무리의 정보가 넘어갔나 봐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많은 해킹이 가능할 리가 없어요. 닉네임 아리엘. 해킹 시간대가 대부분 비슷한 걸 보면 계획된 해킹 같습니다. 닉네임 다비. 저만 털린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동시에 털린 거 보면 뭔가 심상치 않네요. 이제는 단순히 개인의 부주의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피해자들은 모두 철저하게 비밀구절을 관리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규모로 동시에 털리는 사건이 발생했다. 그리고 이 사건은 파이코인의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지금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다. 모바일 부고장. 나는 스미싱 공격을 받은 적이 없다고 확신한다. 하지만 많은 피해자들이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공공 와이파이. 나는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털렸다. 비밀구절 유출. 노트에만 적어둔 비밀구절이 어떻게 유출될 수 있을까? 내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보안을 강화해야 할지도 막막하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손실을 넘어선다. 파이코인의 신뢰성 자체가 크게 흔들리고 있다. 오픈 mainnet 상장 공지 이후 집중적으로 이루어진 해킹은 누군가 준비된 해킹 방식으로 다수의 피해자를 노렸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부주의 문제로 치부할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이다. 닉네임 현자자자. 이 정도면 보안이 엄청 허술한 것 같은데?
파이코인 팀에서 이메일로 제보해서 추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닉네임 카라스킹, 이렇게 많은 사람이 털린다는 건 문제가 있습니다. 거래를 정지시키던지 해야죠. 커뮤니티의 많은 사람들이 코어팀에 이 문제를 제보하고 해결책을 요구하고 있다. 그러나 아직까지 이렇다 할 공식 대응은 없다. 이번 사건이 해결되지 않으면 파이코인은 단순히 신뢰를 잃는 데 그치지 않고 프로젝트 자체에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 나는 오늘 모든 것을 잃었다. 사 년 동안 모은 파이만 오천팔백사십육 개가 한순간에 사라졌다. 금을 팔아서 매집할 정도로 믿었던 파이코인은 이제 나에게 허무함과 의심만을 남겼다. 내가 털린 이유를 알 수 없기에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도 모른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은 나와 같은 피해를 입지 않길 바란다. 비밀 구절을 더욱 철저히 관리하고 공공 와이파이를 피하며 의심스러운 메시지나 링크를 클릭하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어일 것이다. 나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길, 그리고 파이코인이 이번 위기를 극복하길 간절히 기도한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